네, 옛날부터.
응.
야, 나 카메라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보라가 그냥.
닭갈비 먹으러 왔어요.
음. 뭔가 맛있어?
뭔가 맛있는 게 아니라 뭔가 잘 온 것 같아. 그냥 먼저 오는 거. 어,
때려쳐. 나 이렇게 봤는데 자고 있는 거예요.
사이즈. 그런데?
나 아메리카노 안 먹을 거야. 어, 귀여워. 홍차, 모홍차. 밀크티 먹을까?
밀크티.
이거는? 밀크티? 여기 시골에서 올라오는 마트인가?
건졌다, 건졌다. 배부르잖아.
다른 게.
아, 보라가 그냥.
보라색.
보라색이.
인생이 달달하지 않았나 봐?
음. 술이 썼어. 이제 달디 달아졌어. 어떻게 생각해?
여러분, 저 확진됐어요. 격리 VLOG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방 안에서 아무것도 할 게 없지만 한번 찍어볼게요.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일주일 내내 제 생활을 보셔야 할 수도 있어요. 미리 죄송합니다. 일단 약을 한 육 일치를 받아왔거든요. 이거는 자가 키트예요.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약이 너무나도 많네요.
해열진통제, 가래 제거, 기침약, 위보제, 염증치료제 뭐 이렇게 주셨어요. 이렇게. 어, 네, 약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먹어보네.
요쯤? 아, 오케이. 저 정도 돼도 이렇게? 짜장면 해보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 겨룹이다. 하나, 둘, 셋. 여기 일로 가는 거 뭐야? 희극인이다, 희극인이야. 희극인이네. 야, 모두를 속였다. 모두를 속였어. 야, 그거 페이크지? 여기 여길 잡아.
여기?
그리고서는 거기서 시작해봐. 내려가봐. 시작. 점프, 점프. 형, 뭐 개인 방송이야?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더 어려워, 이게. 이게 갔다가, 예, 글로 간다는 마음으로 가봐요. 좀 도움 닫기를 해야 돼요, 형, 뒤에서. 고!
다섯 시 사십오 분인데 기침이 너무 나와서 잠을 못 자겠어요. 아, 목이 진짜 찢어질 것 같아. 진짜 목만 좀 안 아파서 괜찮을 것 같은데 목이 너무 아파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미술관에 가기로 해가지고.
한 시간에 두 대 온다니까.
어? 일로 들어가면 되나?
미술관 전시.
이 정도 아니거든? 날씨가 이 정도라고?
쉽지 않네. 뭔가?
야, 나 카메라 바꿔야 될 것 같아.
왜요? 또 이렇게 돈 쓴다고?
아무래도. 아니, 왜냐면은 나 그 뭐야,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다가 갑자기 카메라 꺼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 그때 같이 있을 때도 꺼졌었잖아.
그랬어?
그래서 언니 어, 이거 왜 꺼졌어? 막 이랬잖아.
귀요매.
하와이.
프로 도찰꾼들.
맨날 나랑 똑같아.
언니 이제부터 친구 같고.
그러니까 내 말이.
카페만 몇 번을 오냐 오늘.
네? 어떤 거지? 그럴까?
음료 시키지 말고.
그러, 그럴까? 그럼 그릭 요거트랑 잠봉베르 이렇게? 이렇게?
할아버지가 따로 없어. 존나 맛있는 데가 있거든요?
뭐지? 송병이 맛있어 맛 아니야?
한남, 한남동에 있는. 아, 이 언니 또 추천. 아니, 요즘 진 원래 옛날부터 어.
응.
근데 시작을 못 하겠는 거지. 뭘 유튜브. 해. 다이어트 그거 하니까 이제 비건 그 하고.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만나기도 힘드는데 딱 앞에 또 딱 받아 탁.
안쪽으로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메이크업 하실 때 네,
음.
그렇게
요 정도 너무 웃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목표적. 자, 좋습니다. 테스트 하나, 둘. 어우, 좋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
맞아요. 그대로 가볼게요. 하나, 둘. 아우, 지금 좋아요. 하나, 둘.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어, 어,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약간 레드벨벳 예리님 닮으셨어요. 좀 더.
그러면 일 번, 이 번 중에서는 어, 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어려운데요? 어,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골라주시면 안 돼요? 어, 그럴까요? 네. 아, 어떡해. 제가 근데 살짝 느낌 왔어요. 어, 어, 저는 이걸로 가면은 블러셔 색감이랑 이런 래쉬 같은 거 좀 더 살리면은 진짜 뷰티 화보 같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네. 어, 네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어, 우리 못 고를 뻔했어. 어떡해.
근데 이렇게 찍으니까 뭔가 차분한 느낌으로도 한번 찍어보고 싶다.
어, 약간 나중에 되게 머리 촥 이렇게 쭉 일자로 핀 다음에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네.
다음에 또.
네.
<laughs> 약간 에뛰드 하우스 신상 팔레트 출시했다고 찍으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에뛰드하우스. 아, 진짜.
그죠?
진짜 잘 나왔다.
어, 예뻐.
<laughs> 저 아닌데요?
<laughs> 아니. 다음에 꼭 그 무드 한번 가봅시다.
네, 진짜로 그 약간 네, 차분하게 한번.
좋아요.
<laughs> 네.
잠깐 앉아 계세요.
진짜 잘 나왔다. 촬영 끝. 이제 점심시간이 남자친구랑 맞아가지고 남자친구 사무실 근처 가서 같이 밥 먹으려고요. 파츠를 이렇게 잔뜩 붙이고 만나야겠네? <laughs> 다 먹고 나서 찍어봤니?
쌀쌀했는데 내일부터 온도가 딱딱 올라. 작년에도 추웠어. 근데 내가 갔는데 우리 오빠가 조그만 거 심는데 아우 또 저거 이제 다 망치는 거 아니야
좀 훌쩍 끝내고 한숨 자.
어, 눈이, 어.
그랬는데 그 잘 그래도 다 체인점 하나 만든 거.
하나도 안 그러네.
맞아? 맞아? 거기서 주신 액자하고 사진을 주셨는데 아까 제대로 뭔가 못 봐가지고. 근데 사진 보정 작업도 너무 잘해주시고 컬러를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화사한 컬러는 처음 해봐요. 저는 별로 말씀드린 것도 없어요. 그냥 너무 척척 잘해주시고. 이거 봐요, 여러분. 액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런데 이렇게 딱 세워놔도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런 컬러는 처음 써봤는데 저한테 어울리는 약간 그런 핑크 코랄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 뒤에 배경 있잖아요. 이 컬러를 이제 다원이라고 이렇게 새겨주시거든요. 콜로르와 함께 만들어낸 다원님의 컬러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퍼스널 컬러? 좀 뭔가 전문가분들이 보시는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가 무엇인지도 좀 알 수 있고, 저는 만약에 또 이런 증명사진이나 뭔가 프로필 사진을 찍으실 거라면은 이렇게 자기의 컬러도 만들어주는 데를 가서 또 찍으면 일석이조 아닌가요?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은. 보정이 진짜 미쳤어. 저 아니잖아요.
왜?
아니, 만져보니까 <clears throat> 귀여웠어. 음.
네.
정말 진짜 맛있다.
다른 것도 먹어야 돼?
아니?
다음 케이크만?
응. 초코 무슨 통, 퐁당? 초코 에몽 퐁당?
초코베
초코 에몽 아니잖아. <laughs> 초코, 아, 초코베리 퐁당.
초코베리 퐁당.
조그만 의자 앉아가지고 이런 거 날려가지고 먹고. 등지 이만.
아니, 너 처음 듣는 줄 알았어.